저는 오늘 자율지능 드론이 여는 미래라는 주제를 가지고 어, 실제 지금까지 드론이 그 걸어온 길과 그 다음에 현재 상황, 앞으로의 전망, 뭐 이런 부분들을 제가 하는 연구와 연관을 해서 어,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제 그 다들 아시다시피 우리 무인기라는 것 자체는 한 세 가지 정도 쓰임새를 가지고 군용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훈련용으로 사용이 됐고, 두 번째는 정찰용으로 사용이 되고 있고요. 세 번째는 이제 무기로서 공격용으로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무인기는 여러 가지 기술들이 융합이 되면서 발전을 해왔습니다. 대표적인 걸로 미군이 그 월남전에서 썼던 파이어플라이라든가 라이트닝 버그 같은 경우는 무인기가 뜨면 그 뒤에 씨 백삼십 같은 정치기들이, 그러니까 수송기들이 따라다녔어요. 근데 그리고 이제 그 무인기에는 이제 카메라, 예, 그 우리 그 필름 카메라를 달아가지고 어, 카메라로 사진을 찍어서 그 사진을 이제 그 다시 무인기가 착륙하면 어, 그 다음 날 이제 아, 지금 저기 어떻게 움직이고 있다, 저기 어디다가 포대를 만드는 것 같다, 이런 것들을 하는 거죠. 이러니까 무슨 문제가 생기느냐 하면 이 비행기도 좀 위험해지고 조종성도 나빠지고 필름을 인화하고 하는데 한 하루 정도가 걸렸답니다. 이런 부분들을 극복하게 해준 게 첫 번째는 이제 위성통신입니다. 위성통신을 함으로써 실제로는 어 우리가 그 저 비행기를 쫓, 무인기를 쫓아다니지 않아도 지상에서 조종이 가능했고, 디지털 필름이 나오면서 실제로 필름을 디지털로 찍으면 어떤 장점이 있냐면 무선으로 그 전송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디지털로 찍으면 거기서 우리가 찍은 위치들이 기록이 될 수가 있죠. 근데 그 위치를 기록하기 위해서 뭘 사용했느냐 하면 지피에스, 천구백칠십 년대 말에서 팔십 년대에서 이런 기술적인 진화가 발생을 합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 보면 미군이 아, 이 부분들을 이제 전, 정식 으로 우리 그 전략 무기로서 만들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무, 어, 드론들이 발생을 하게, 발달을 하게 됩니다. 어, 그런데 이제 천구백구십 년대에 가가지고 좀 재밌는 현상들이 발생을 해요. 상업적 가치를 최초로 이제 그 조금 그 주목한 분들이 누구냐면 영화 촬영을 하시는 분들이었습니다. 실제 우리 그 사운드 오브 뮤직이라는 영화가 있잖아요. 사운드 오브 뮤직이 천구백육십 년대에 나타나 그 저기 찍었던 영화 중에서 상당히 그 제작비가 비싼 영화였습니다. 그게 어디에 돈을 썼냐면 헬리콥터를 빌리는 데 돈을 쓴 겁니다. 근데 이거를 이제 그 할리우드에서 저 드론을 가지고 드론을 좀 크게 만들어 가지고 해보니까 하루에 한 오륙백만 원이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일한 장면을 찍어도 뭐 촬영비가 십분의 일 정도로 내-, 내려오죠. 그러면서 영화 촬영하는 분들이 이천 년대 초에 자작으로 드론을 만들어 가지고 이게 소문이 나기 시작합니다. 야, 이거 괜찮더라. 그러면서 이걸 가지고서 뉴스도 찍고 그다음에 촬영도 하고 하면서 대중화가 시작이 됐고요. 그러면 이제 드론들이 어떻게 갈 것이냐라고 하시면 이제 현재 부분들은 드론이 뭘 해결해야 되느냐. 일몰 이후 일출 이전에도 비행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야겠다. 사람이 안 봐도 충분히 잘 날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되겠다. 그 다음에 이제 장거리를 보내야겠다. 사실 뭐 이런 부분들은 지금 기술적으로는 많이 다 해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거를 제도적으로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라는 게 남아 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뭐 늘 이제 그 뭐 아마존이나 이런 데서 얘기를 했었던 소형 화물을 배송한다든가 뭐 카고 드론이라든가 앰뷸런스 드론, 그 다음에 드론 택시 이런 부분도 충분히 가능해질 걸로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 년에서 이천십 년까지는 엔진 기반, 군용 무인기 중심으로 사단급이라든가 대대급, 뭐 기상 무인기, tiltrotor 무인기 이런 것들이 개발이 되어 왔습니다. 또 민수 쪽에서는 어떤 게 있었냐면 방제 헬기를 국내 업체가 그 개발을 해서 보급을 하면서 그 농약 뿌리는 쪽에 상당히 많이 그 활성화가 됐죠. 최근에는 이제 그 군 쪽에서는 고성능 군용 무인기들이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현재에 성공하고 있는 무인기들은 대부분들이 아주 특화된 무인기들이 많이 사용이 됩니다. 근데 우리는 너무 고가의 고성능을 지향함으로써 아직도 그 현장에 그 뭐죠? 실전 배치가 안 되고 있습니다. 국산 소형 드론들이 방제 드론이라든가 정찰 드론, 뭐 공격 드론, 이래서 우리 군과 경찰, 소방 이런 현장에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어, 우리가 이제 그 촬영용 이런 부분들은 중국의 디제이아이가 많이 쓰고 있지만 실제 이제 공공 분야에 있어서는 국산 드론들이 많이 들어가고 있고, 작년부터는 상당히 많은 분들이 아, 국산 드론이 괜찮다, 쓸만하다라는 평가를 좀 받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뭘 할 거냐? 고도화를 해야 된다. 태양광으로 그 날아다니는 성층권 무인기 같은 것들 아니면 무인 전투기 같은 것들이 실전 배치될 수 있게 만들어야 된다라는 얘기고, 이종 다수 협력 운용이 돼야 되겠다. 그래서 현재의 다양한 무인기들이 어, 그, 저 자율적으로 협력해서 움직일 수 있는 이런 협력 운용 체계가 개발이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차세대 교통 수송 분야를, 어, 그 갈 수 있는 전체적인 화물 수송 드론이라든가 유에이엠 같은 부분들에도 우리가, 어, 그, 어, 무인기 측면에서는, 어, 충분히 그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부분이고.
드론이라는 게 앞서서 이야기한 대로 군에서 촉발됐지만 그 산업적인 측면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결국은 산업 수요에서 출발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드론을 대중화시킨 거는 과학의 논리가 아니고 시장의 논리에서 출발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드론을 바라보는 시각은 앞으로 미래의 인공지능을 통해서 그 상업적으로 발전한다라고 하면은 지금 이제 작은 아이디어에서 출발한다, 출발해서 과학계를 발전시키고 산업계를 발전시킬 수 있는 촉발이 과연 이제 어디서 출발하는가가 중요한 건데, 이제 인공지능이라는 화두가 사 차 산업혁명을 통해서 이제 대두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 드론과 인공지능이 융합되면서 아마 새로운 산업이 발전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필요에 의해서 기술이 개발됐다가 현재는 시장에 의해서 기술이 개발된다. 손 박사님은 그러면 시장이 필요에 의해서 개발된다고 과연 한없이 갈 것이냐, 어떻게 안전을 보장할 거냐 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한 오 분 정도 얘기해 주시죠.
드론이 지금 어, 충분히 많이 지금 활성화되는 관점에서 봤을 때 드론의 위협 또한 일어날 것이다라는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불법이라는 이 용어 자체가 어, 규제가 지금 있고 우리가 정해진 어떤 이제 법 규정 안에서 그걸 벗어난 행위를 하는 게 불법이거든요. 그렇다는 거는 그런 행위의 가능성은 충분히 있는 거고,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이냐 라는 관점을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불법 드론을 대응하는 하나의 사례를 개발을 하고 이 성공적인 사례를 가지고 어, 확대 적용하는 것으로 하게 되면은 충분히 이제 불법 드론에 대응하는 어떤 안전에 이제 기반을 하게 되는 기술도 우리가 갖춰질 수 있고 확대 적용할 수 있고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그 드론이라는 건 민, 민, 그 우리 드론 자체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 생각보다 뭐 우리가 이제 다른 로봇이라든가 아니면 다른 기술들보다 실질적으로 상당히 빠르게 산업화가 진행됐다는 게 좀 특징입니다. 실제로 생각보다 상당히 빠르게 산업화가 발생을 하고 있고, 이 부분들이 또 산업화가 되면 거기에 이제 그 실제로는 기술도 접목이 아주 빠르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은 정말 사 차 산업혁명에 있어서 대표적인 산업이라고 할 만하고, 실제 이제 그런 부분들에 더불어서 어 이런 그 불법적인 활용에 대한 그 어 사례도 좀 많이 늘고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도 이제 대응해야 될 필요성도 상당히 점점 더 커지고 있다.
김명수 부시장님이 나오셨는데, 부시장님이 전에 사실 과학자시거든요. 네, 우리 부시장님 규제든가 뭐 전반적인 게서 말씀 답변 한번 해주시죠.
이 드론에 대한 규제가 대한민국의 우리 중요 국가시설에 대한 보호 때문에 드론 규제에 대한 것을 좀 풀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어쨌든 이 드론 산업이 민수로서 활성화되려면 많은 분들이 드론을 갖고 좀 갖고 이렇게 즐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정부 주도의 시장을 먼저 해주기 때문에 산업이 후속으로 기술이 따라오는 거고, 우리는 완벽해야만 쓰게 만드는, 그렇기 때문에 약간 그런 정책이 달라서 그런데 이런 것도 아마 조금 좀 우리 산업 활성화를 위해서는 좀 더 공적으로 많이 활용을 해주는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조금 더 말씀을 드리자면 아무래도 이제 산업 활성화와 규제는 어, 영향이 이제 정말 밀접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고 저희가 산업 활성화를 안 하면 안 되는 거죠. 저희 과학자로서도 어떤 기술 개발된 이 과학이 산업 활성화에 어떤 좋은 영향을 미치기를 굉장히 바라고 있습니다. 지금 비행 제한구역과 비행 금지구역이라는 이런 이제 규제가 있지만 이런 부분들은 아, 제가 생각할 때는 아직은 저희가 어떻게 방어해야 되는지 이 어, 첨단 하나의 기술이 될 수 있는 드론이라는 이 기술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조금 복합적으로 좀 디테일하게 잘 방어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스터디가 조금 더 부족해서 약간 좀 금지구역이나 제한구역에 대한 좀 규제가 어, 엄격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연구단지에서 한 삼십여 년 같이 연구개발에 참여해서 그 제품도 만들어 봤는데, 지금 산업에서 보는 관점으로 봤을 때는 이제 두 가지가 지금 필요합니다. 기술은 있는데 제품이 없는 거하고, 또 앞서서 얘기한 인력과 시장입니다. 그래서 기술이 있는데 제품이 없다라는 거는 대전에는 요소 기술이 다, 다 있습니다. 지금 국내에서 만들어낸 그 드론은 중국이나 해외 기술에 비해서 전혀 뒤떨어지진 않습니다. 단지 투자가 이루어지지 않았을 뿐입니다. 수요가 없기 때문에 그 수요에 따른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지 못한 겁니다.
지금 말씀하시는 게 좀 굉장히 지금 의미가 있다고 보는 게 tiltrotor 그 수직 이착륙 가능한 그 무인기 tiltrotor 개발이 그 당시에서 봤을 때는 엄청나게 진보적으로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어떤 굉장히 초격차 기술이라고 이제 들어, 들어서 알고 있는데, 사실은 그게 이제 미국이나 이런 쪽에서도 굉장히 관심을 보였는데도 상품화가 못 됐잖아요. 진짜 뭐 군수나 이런 쪽에 쓸 수 있는 하이텍이 또 필요한 부분들도 이제 밸런스를 맞춰가면서 이제 이게 성장해야 될 텐데, 기술의 어떤 그 선도성, excellency를 초월할 수, 좀 따라갈 수, 맞춰갈 수 있는 그런 쪽으로도 어떤 선도적인 역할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실제 이제 그 저희, 저희도 이제 안타깝게 생각을 하는 게, 저희가 이제 기술 개발을 했는데 이 부분들이 좀 더 산업화로 가는데 좀 허들들이 좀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근데 실제로 이제 산업화로 가기 위해서는 뭐 시장이라든가 뭐 다른 그 규제라든가 법률적인 요소, 그 수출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어우러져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그래서 항우연에서 지금 우리 현대차라든가 한화 이런 데서도 유에이엠을 개발을 하지만 저희가 이제 그, 그거에 앞서 가지고 기술 실증을 하기 위한 유에이엠 일 인승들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해보니까 기술적인 허들이 뭐다라는 부분들이 그 지금 발굴되고 있거든요. 이제 뭐 그런 자율지능적인 요소들을 어떻게 어 개발해 나갈 것이냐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또 신기술들을 개발을 해서 빨리 그 부분들을 개발해 나가는 게, 선도적으로 개발해 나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